구원에 이르는 길. 얼라인은 예수님을 그의 모든 직책으로 영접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대에게 주어진 그리스도를 지금 영접하십시오. 그러면 그대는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. 지금 그대의 마음을 여십시오. 그럼 혼인이 성립될 것이며 이를 막을 자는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. 그대에게 자격이 없다고 방관하지 마십시오. 그대를 파멸로 이끌 수 있는 것은 그대 자신의 원치 않는 마음 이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어서 말하십시오. 그대는 마음을 열겠습니까? 그대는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영접하겠습니까? 그대의 왕으로서, 그대의 선지자로서, 그대의 제사장으로서 영접하시겠습니까? 그대는 주님을 영접하고 그의 십자가를 지겠습니까? 별 생각 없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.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이 왕 노릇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. 주님께서 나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 왕이 되셔야 합니다. 당신이 진심으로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자 한다면 이전의 삶에서 변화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당신의 삶의 목적이 달라져야 합니다. 이전에는 자신을 위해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오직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야 합니다.